미래형에 대해서, 그러니까 미래를 나타내는 시제에 대해서 배웠죠. 자, 우리 저번에 배웠던 거 복습해볼게요. 첫 번째 미래를 나타낼 때 뭐 썼죠? Will. 자, 먼저 주어를 쓰고 그 다음 will을 쓰고 그 다음 뭐가 썼죠? 동사 원형. 자, 미래를 쓸 때는 어떻게 해석했어요? 미래는 뭐뭐 할 것이다. 그렇지, 뭐뭐 할 것이다. 그리고 뭐뭐 할 예정이다 라고 했어요. 그죠? 그래서 우리 be 주어 will 동사 원형을 썼는데, 자, 얘는 이제 부정문은 어떻게 썼어? 뭐, 부정문은 뭐야? 아니다라는 거잖아. 얘 부정문은 뭐예요? 주어 플러스 will 뒤에 뭐가 들어가? Not. Will not을 줄이면 뭐가 돼? Won't. 그 다음에 뭐가 들어가? 동사 원형. 그렇지. 자, 그러고 얘가 의문문으로 쓰여. 그럼 되게 쉬워. 의문문은 물어보는 거잖아. 먼저 뭐가 들어가? Will 플러스 주어 플러스 동사 원형이 들어가죠. 그리고 얘는 의문문이니까 반드시 뭐가 들어가야 돼? 물음표. 자, 맞으면은 뭐가 들어가야 돼? Yes, 주어, will. 아니면 뭐가 들어가야 돼? No, 주어, won't. 오타가 장렬이죠. 그죠? 두 번째 방법, 얘는 좀 길었지. 뭐가 들어갔어요? 주어 플러스 헉, 그새 까먹었어요? Be동사, 그 다음 뭐 들어가? Going to 플러스 동사 원형이었죠. 자, 얘 부정문은 be동사가 들어가니까 그냥 어떻게 해주면 돼요? 어떻게 해주면 돼요? 주어 be동사 뒤에 뭐만 들어가면 돼? Not. Going to 동사 원형만 하면 되죠. 그죠? 그럼 얘 의문문은 어떻게 해주면 돼요? 의문문에 주어가 먼저 나와요? Be동사가 먼저 나와야죠. 니네 다시 기억해야겠다. 다시 시험 봐야겠다. 다 까먹었네. Be동사 주어 플러스 going to 플러스 동사 원형 땡땡땡 물음표. 맞으면 뭐가 돼야 돼? Yes, 주어, be동사. 아니면 뭐해? No 플러스 be동사 플러스 not이 들어가야죠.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아셔야 되는 거 요건데, 자, 그럼 예문을 들어볼게요. 첫 번째. 자, 나는 학교에 갈 것이다. 뭐야? I will 또는 뭐 쓰면 돼? I will go to school이죠. 그러면 이게 두 번째 방법을 어떻게 만들면 돼?
I
Will 말고 미래가 나타내는 거 두 번째 방법. 뭐가 들어요?
I going to?
Going to 앞에 뭐 들어가야 되지?
I going to.
얘들아.
M.
그래. 다시 말해봐. 니네 집중해. 주어 플러스 비동사가 들어가야 돼. 그 뭐야?
I am going to go to school.
I am going to go to school. 이게 헷갈리잖아. go to school인데 going to는 가다가 아니야. 뭐뭐 할 예정이다라는 거야. 그죠? 그럼 두 번째. 너는 내일 학교에 갈 거니? 너는 내일 학교에 갈 거니? 첫 번째 뭐 해주면 돼?
I
Will. Will. 그 다음 뭐가 들어야 돼?
You.
Will you. 그 다음에 go to school. 자, 그러면 답변을 해야겠죠? Will you go to school 했을 때 맞으면 뭐야?
Yes.
Yes. You가 뭐가 돼요? You는
I.
Will.
I will.
아니면 no, I won't.
No, I won't.
한 번 더 해야겠구나. 자, 이거 좀 길어지죠? 그러면은 be going to를 써서 너는 내일 학교에 갈 거니는 어떻게 해주면 돼?
Will.
생각해봐. Will 말고 또 뭐가 미래를 나타낼 수 있어?
Going to.
Going to 말고 문장 앞에 뭐 들어가야 돼?
비동사.
비동사. 그럼 뭐가 들어가야 돼?
R. R.
그렇지. Be going to인데 비동사 주어 going to잖아. 그럼 뭐야? Are going to go to school. Go to school 가야지. 넌 이거 시험 봐야겠다. 맞으면 뭐야? Yes. You가 뭐가 돼야 돼?
I.
Am. 아닐 경우에 no, I am not.
No.
됐니? 니네 이거 다음 시간에 시험 본다. 형태랑. 이거를 안 하니까 안 되겠어. 소윤아, 너도 볼 거야. 2시에 보강하고 5시에 시험 볼 거야. 자, 하나만 더 들어보자. 그녀는 피자를 먹지 않을 거야. 그녀는 피자를 먹지 않을 거야. 그럼 먼저 she가 들어가죠.
She.
She will not
will not go 먹다 eat 피자.
피자.
자, 그러면 이제 길어집니다. 어떻게 해주면 돼?
She is going to
eat.
She is not going to eat pizza.
Not
아시겠어요? 얘들아, 그 중요한 건 뭐야? 이거 주어 플러스 will 동사 원형, 주어 비동사 going 동사 이거 형태 외워야겠죠. 솔직히 형태만 외우면 부정문, 의문문 쉬워, 어려워?
쉬워요.
쉽지? 그지? 자, 그러면은 우리 여기 채점 했었나? 안 했지? 책 67쪽부터 가볼게요. 자, 1번에 will not do 돼요, 안 돼요?
여기 안 풀어져.
63쪽에
63쪽부터 61.
61쪽.
얘들아, 이거 우리 진도 안 나갔어?
네.
어, 그러면 진도 나갔어요.
와.
와.
아, 이래서 몰랐구나. 괜찮아요. 그럴 수 있죠. 자, 여기 63쪽 채점하면 돼요?
네.
네.
61쪽.
61쪽부터 가볼까요? 아, 미안해. 여러분, 그 안 배웠다 말을 해야죠. 괜히 화냈잖아요. <laughs> 자, 틀린 거 3번이죠. 3번 뭐가 돼야 돼요? will want가 아니라 will want. 자, 4번에 wills be가 아니라 뭐가 돼야 돼? will be. 자, 그 다음에 또 잘못된 거 몇 번? 7번이죠. 그죠?
네.
Is going to studies가 아니라 study. 자, 마지막 너네가 찾아보세요.
10번.
자, they, the girls니까 is going to buy가 아니라 are going to buy죠. 오케이? 좋아요. 잘하네요. 우리는 나중에 숙제할 것이다. 뭐야? We will
Do.
We will do homework later. 자, 그는 학교에 갈 것이다. He is going to go to school. 괜찮아요? 좋아요. 자, 넘어갑시다. 자, 여기 채점해 볼게요. 자, 여기서부터 빠르게 진행해 볼게요. 자, 여러분들이 동사 표현을 봤으면 볼 수 있겠죠. 자, 여기 뭐가 나왔어요? going to가 나왔고, 여기 will이 나왔고, 여기 그리고 win이 나왔고, 그 다음에 will이 나왔죠? Will이 나왔죠?
Going.
Going to 나왔죠?
Going.
Going to 나왔죠?
Going.
Going to 나왔죠? Will 나왔죠?
Will going to.
Going to.
나왔죠. 그럼 답 찾기가 아주 수월해지죠. 1번에는 I
M
M.
will 뒤에 동사 원형 buy.
I.
자, are가 들어가면 안 되죠. Will.
Will.
자, 4번의 답은 B일까요? R일까요?
R
R.
안 됩니다. 왜냐면 얘들아, 여기서 뭐가 중요하냐면은 <laughs> 게임 못하겠네. 자, 조동사 will 뒤에는 뭐가 들어가? 동사 원형이 들어가죠. 근데 우리가 알아야 될 게 뭐냐면은요. 자, am, is, are를 무슨 동사라고 해요?
비동사.
비동사.
비동사. 얘네들을 우리는 비동사라고 하죠. 근데 am, is, are의 원형은 be. 다시 am, is, are의 원형은 뭐다? Be.
B.
그러면은 they are, they will be home이죠. 그죠? 5번에는 pass, 6번에는 is, 7번에는
L.
Call.
call, 8번에는
4.
R
R.
are, 9번에는 travel, 10번에는 wait.
Travel.
Wait.
자, 나의 아빠가 축구 경기에 갈 것이다, 볼 것이다. 뭐예요? Will watch. 3번. 2번에서 몇 번일까?
1번.
Are going to take. 자, 3번의 답은 will.
5번.
자, <laughs> 할 것이다, 할 것이다가 두 개 들어간 거죠. 4번이에요. 왜냐면은 조동사의 뒤는 동사 원형 들어가니까. 자, 그 다음에 my sister하고 얘들아 이제 going to가 들어갔으니까 여기 뭐가 들어가야 돼? She는 is.
Is.
자, 그 다음에 2번에 she is going to 동사 원형이니까 visit.
Visit.
자, 그 다음에 he will, 얘들아 여기서는 알아야 될 게 carry가 바뀌어야겠지. 동사 원형이 되니까 뭐가 들어가야 돼?
Carry.
그렇지.
다 했어요.
문제 다 풀었어?
응?
문제.
네, 집에서 풀어요.
아니요, 10분 동안 문제 푸세요. 자, Harry is go가 아니라 뭐 해야 돼요?
When.
Go, going, going. Be going to. 5번에 Mary is going to 뒤에 동사 원형 뭐가 들어가? Run.
Run.
소은아 많이 힘들어?
응?
많이 힘들어? 내 귀는 힘들어. 귀걸이가 빠졌죠.
아니, 이거 집에서 풀어왔는데.
풀어왔다고?
네.
어, 그럼 채점해야 되네? 그럼 쌤이 다음 시간에 채점해줄게. 오늘 거기까지 하고 가도 돼. 자, 그 다음에 I will, will 뒤는 뭐가 들어가? 동사 원형이죠. doing이 아니라 뭐가 돼야 돼?
Do.
Do. My brother is going to get가 아니라 get 동사 원형.
Can.
괜찮죠? 자, 두 글자예요. 그러면 will을 써요? be going to 써요?
왜?
그럼 뭐야? I will 만날 것이다. Meet him later. 자, 나의 친구들이 여기 올 것이다. 기네. 그럼 be going to 써야겠죠. 뭐야? My friends are
Are going to come.
Going to come.
그렇지. going to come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그녀가 방을 청소할 것이다. 길다. 그럼 뭐야? She
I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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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ing to
going to
going to
clean.
clean.
clean. 그죠? 자, 그 다음에 나의 엄마는 피자를 만들어 주실 것이다. 두 개다. 그러면 my mom will
I will make.
Will make.
그렇지. will make pizza for us죠. 자, 우리는 게임을 할 것이다. 뭐야? We are
We are going to
Are going
going to play games.
play game.
수고했어. 잘 가.
네.
바이바이. 자, 마지막 문제 갑시다. 자, 여기서는 어떻게 해야 돼? man하고 will이 들어가 동사 원형 들어가야 되지. 뭐야? Study math.
study.
Study.
자, 2번은 자, 우리 세용이가, 3번엔 해우가, 4번에는 지우가, 5번에는 이준이가, 나머지는 같이 해볼게요.
It is going to cloudy.
자, 그게 중요한 게 뭐야? Going to 뒤 동사 원형이니까 is가 뭐가 들어가야 돼? Going to be cloudy.
아.
자, 3번에는 우리 해우가 해볼게요.
Kai, Kate
Kate will
will at
arrive at 5. 오케이, 4번엔 지우가 해볼까?
You Like my gift.
그죠? You will like my gift. 자, 좋아요. 자, 그 다음에 5번에 이준이.
John is going to wear that jacket.
그죠? John is going to 동사 원형 wear that jacket. 그죠? 자, 6번에 자, we cook dinner together. 이거 뭐야? We will
We will cook
Will cook
cook dinner together.
dinner together.
together.
자, 이제 다시 돌아갑니다. 세영아 7번.
I am going to buy a bag.
I'm going to buy a bag. 오, 잘했어요. 자, 그 다음에 해요야 8번.
They will go to the bookstore.
그렇지. 얘들아, 우리 알아야 될 게 뭐야? Will 뒤 동사 원형 go가 들어가야 되죠. Will go to the bookstore. 오케이, 계속 가겠습니다. 자, 지우야. The teacher are busy. 이거 좀 헷갈리는데 바꿔볼까?
The teacher is going.
오, teachers니까
Teachers are going busy.
going to busy가 안 돼요. busy는 to랑 같이 못 써요. Be busy. 10번 이준이.
She is going to.
Going to 하고 뭐가 들어? Is가 is의 원형이 뭐야? am is are의 원형?
Am is are요. 네?
Am is are의 원형은 뭐였지?
R. 비동.
그러면 be가 들어가죠. She is going to be in the third grade. 오케이?
네.
자, 여기 뒷부분은 아까 쌤이 설명했던 거니까 지금 시간 드릴게요. 66쪽, 67쪽 풀어보세요. 시작.